이게 방어력이 몇이야? 방어력 19, 21, 이거 장착해야지. 아, 나 진짜 이거 좀 어이가 없는 게 왜 이렇게 됐을까요, 제가 지금? 아, 모르겠다, 이거. 모르겠다. 아, 할 말이 없어. 41렙까지 키웠어, 일단 카이저를. 아, 그니까 이걸 키우냐고 마냐고. 내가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나 아무것도 없어? 레알? 뭐, 하도라는 게 이상해졌어. 여기 있다. 소환. 제가 이런 게 있었거든요. 아, 단축키 사용하지 말고. 아, 일단 했던 대로 갑시다. 그래도 정식 플레이 해야죠. 약속은 지켜야죠. 일단은 방송을 이렇게 이상하게 플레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댓글을 쓰는 대로 전 다 댓글이 만약에 하려면 댓글이 그 시청자분들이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40몇 레벨 키운 걸로 하라. 그러면 키우고요. 만약에 그냥 이걸로 끝, 이거에서 끝까지 하라. 그럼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댓글만 쓰면 돼요. 댓글만 쓰시면 돼요. 제발 댓글만 올리시면 되는데, 근데 시청자분들이 댓글이 없어. 가자 가자. 몰라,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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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레벨업 하러 가자. 아, 모르겠다. 그냥 일단 이걸 오늘 키워보고요. 3일차에도 판정당했죠. 3일차에 방송이 댓글이 안 나가면 2일차에서 그럼 저는 이거 계속 키운 제 마음, 아, 몰라. 그냥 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어떻게 될지 일단 이거 먼저 키워보겠습니다. 키워보고 안녕. 피해. 짜샷 때려라. 짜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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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샷. 오케이.
오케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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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자, 카이저가 저는 카이저를 왜 어떻게 100 몇 레벨 찍는지 신기해 진짜. 카이저는 엄청난 차로성이 필요한 것 같아. 내가 생각해도. 아니, 제가 그 아까 보여준 대로 다시 몇 렙까지 키워놨는데, 아니, 제가 잠깐만. 아씨, 더럽게 아프네. 레벨업 해야 한다 큐. 레벨업 해야 한다 큐. 레벨업 해야 한다 큐. 레벨업 진출해주세요. 맞다. 그 전림 아시죠? 전림. 전림이 저한테 그 친추하랬는데. 잠깐만요. 제가 한 방법을 알아요. S 김진성인가? 이렇게 같은데. S 김진성. 여기 있네. 친구 요청을 일단 해보죠. 이분이 저한테 하면, 신청하면 막 보내준다는데, 이런 거. 아이템 같은 거. 막 보내준다고 했었는데. 진짜 막 보내줄까? 제가 나중에 만나서 해보죠, 일단. 잠깐만. 잠깐! 오케이. 자, 빨리 가. 그래. 내가 죽이지, 그래야지. 오케이, 레벨업 하죠, 레벨업. 10렙 하면 야 판테온 가겠습니다. 잠깐. 잠깐만. 죽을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님들아. 자. 오케이. 아씨, 죽었어. 아, 얼마 안 남았었는데. 스킬. 근데 순식간에 마스터를 하네. 야, 그럼 단축키 써도 되는 거 아니었어? 바본가? 단축키. 여기. 단축키, 여기. 이건 필요 없잖아. 이건 그냥 점프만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가자. 버프를 일단 쓰죠. 버프를 쓰면 얼마나 강해질까? 버프, 버프. 아, 맞아. 이거밖에 안 되지. 공격력 오진가 뭐냐? 벽 비켜라. 비키거라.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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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가자, 가자.
빨리 가자. 가서 레벨업을 해야 해요. 해야 해요. 죽어가라. 죽거라. 오케이, 가자. 맘맘맘맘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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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케이. 아, 잠깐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불안한데? 가자. 얼마 안 남았어, 오케이? 이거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진짜 이거 얼마 안 남았어. 오케이, 레벨업! 와, 가자, 가자. 야, 가자, 이제. 가서 나는 이 한을 풀러 가겠어. 오케이, 스킬 찍을 수 있네요, 저 이제. 아, 니마, 비켜. 이제 페리온. 잠깐만, 잠깐만. 누구냐? 히히히, 왜 그러 자네. 외모가 신기하다고만 했는데, 설마 몬스터인가? 이 사람도 나에게 꼬리도 없지. 이 사람 세계랑 이렇게 생겼나? 나 때문에 고민 같아 사과부터 죄송합니다. 노력해서 상할 생각 없었어요. 어휴, 다행이다. 보는 거 아니고 이 내게 신약까지 망하겠어. 아이고, 잠깐만요. 님들아. 저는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나 왜 나왔지? 가자, 가자. 좀 찍죠. 1, 2 하고, 같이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스킬 딱 찍읍시다. 이게 찍어져 있네. 이게 전 이거 알 거거든요. 근데 이거 한번 찍죠. 일단 스킬 이거 먼저 다 찍기로 해놓고, 1차니까, 단축키, 짠, 됐어. 가자. 가자. 이제 어디 가라는 거지? 윈선한테 가는 거구나. 아, 21렙님이다. 하, 내가 비록 10렙이지만, 원래 진짜 아이디는 41렙이라고. 그라니스 판테온 처음 듣는 말이로군. 여긴 메이플월드라네. 그리고 여기 페이로이라는 말이지. 그렇군요. 혹시 저와 똑같이 생긴 자를 보지 못하셨나요? 똑같이 생겼냐? 생긴 자? 자네처럼 생긴 사람은 난생 처음 보네. 마족도 본 적이 있긴 하지만 뿔과 꼬리가 달리지는 않았어.
노바죽 희한하군. 그래도 어쨌든 사람이라는 게지. 요즘 무시무시한 몬스터들이 출몰하고 있어서 혹시 그들인가 하고 걱정했지 뭔가. 무시무시한 몬스터요? 스텀피 말하는 건가? 어째서지? 어째서지? 예감이 별로 좋지 않아. 이 대륙의 일인데 갑자기 왜 불어대는 걸까? 그래, 갑자기 몬스터들이 사나워져 내 연결을 잘. 큰일이야, 큰일. 아, 그렇지. 자네 나 좀 도와주지 않겠나? 네, 어떤 일인데 그러시나요? 제 할 수 있는 일이라면 좋겠습니다. 백선북 오케이.